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롭게 바이오 모델이 된 배우 이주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렇지.
네, 여러분 요즘 어느 때보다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인데요. 장 건강이 면역력의 핵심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
맛있어요. 이거 떨어진 것만 저 먹어봤는데 맛있는 것도 맛있는 것 같아요.
세계 넘버원 LGG 유산균을 독점 공급하는 바이오. 바이오에 검증된 장 건강의 힘을 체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바이오 드링킹 요거트 많이 사랑해주세요.